자, 일단 1번에 1번 보시면 일단 210쪽이라고 좀 쓸게. 210쪽. 자, 210쪽. 자, 영어에 12가지 시제가 있잖아. 12가지 시제 중에서 시험에 나오는 거는 이렇게 5가지. 과거, 현재, 과거 완료, 현재 완료, 미래 완료. 자, 그 중에서 이제 과거 시제가 시험에 나올 때는 항상 과거 시점의 부사를 같이 준다고. 뭐 예를 들면은 뭐 ago라든지, 뭐 last, in 플러스 과거 연도, yesterday, 뭐 이런 걸 같이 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다음에 역사적인 사실을 나타내는 경우는 과거 시제를 쓴다. 그치? 그래서 밑에 yesterday가 있기 때문에 몇이 정답인 거지. 이게 과거 시제 끝이야. 자, 체크해. 자, 그럼 212쪽으로 가볼래? 212쪽. 자, 212쪽에 보시면 과거 완료가 있지? 과거 완료는 일단 had pp지. 자, 우리가 해석해서 문법 문제 푸는 건 거의 없다 그랬잖아. 근데 과거 완료가 나왔을 때는 해석상으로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이면 과거 완료를 쓴다. 예, 끝. 자, 그러면 내가 홀에 도착한 거는 지금 과거지. 홀에 도착했을 때 콘서트가 이미 시작됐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쓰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문제로 가서 자, 일단 1번은 was born이 나와서 과거고 그 다음에 옆에 거는 has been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잖아. 그제? 근데 두 번째 줄에 보니까 뭐다? 1915년 나왔지? 명확한 과거지? 자, 그래서 과거 정답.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시면은 자, 22쪽이라고 쓸게. 2번에 22쪽. 자, 우리가 다 배운 거긴 하지만 한 번만 점검하고 갈게. 자, 22쪽. 자, 22쪽에서 우리가 이제 구조상으로 이제 배웠던 게 형용사 세트가 있었지. 자, 종류 다시 한번 확인해. 타동사 ing 목적어, 타동사 pp 이때 목적 없다 그랬어요. 그래, 자동사 ing, 그러니까 자동사 pp는 될 수 없다라고 있고, 자동사 pp가 안 되는 이유는 얘네들이 들어가는 자리가 뭐다? 수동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 수동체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 자, 형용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는데, 자, 기능이 다섯 가지였지. 자, 일단은 자, 보어 자리에 올 수 있고, 자, 명사를 뒤에서 꾸며줄 수 있고, 접속사 다음에 그냥 완전한 문장 앞에 완전한 문장 뒤에 올 수 있다. 여기까지 됐지?
자, 아마 체크가 돼 있을 거야. 자, 그러면 문제로 가서 자, 2번을 보시면, 자, 앞에 지금 보시면은 수잔이 자, grew up, 자랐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지? 그럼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뒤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뭐냐? 형용사 세트가 들어갈 수 있는데, 자, watch는 자동사니 타동사니?
타동사.
타동사겠지? 자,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목적어 있지? Her father. 목적어 있기 때문에 watching이 정답. 자, 3번은 279쪽. 자, 279쪽. 자, 지각동사가 있지? 지각동사가 몇 형식 동사야? 몇 형식? 5형식 동사지? 5형식. 모든 5형식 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가 시험에 나온다. 알겠지? 그래서 지각동사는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이나 ing, 수동일 때는 pp를 쓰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사역동사랑 비슷하게 뭐다? to부정사 쓸 수 없고 자동사 pp 쓸 수 없어요. 자, 능동일 때 동사 원형이나 ing인데 동사 원형이 왔을 때는 의미상 완료. 자, ing가 오면 진행이 돼. 근데 동사 원형이 오는지 ing가 오는지 이건 시험 문제 안 나와요, 그치? 그래서 능동인지 수동인지 잘 보시고, 그래, to부정사를 쓸 수 없다라는 포인트 잘 잡으시면 돼. 그러니까 지각동사 종류 쭉 보시고 너희가 들어봤던 것들 다 동그라미 쳐. 그럼 지금 우리 문제에서 뭐가 나왔냐? watch가 나왔잖아. watch. 됐지? 자, 그러면 3번 문제에서 지금 watch라는 지각동사 나왔기 때문에 자, 목적 보어 자리에 묻는 건데, 자, 지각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를 쓴다, 안 쓴다? to를 쓸 수 없다제. 됐습니까? 정답은 work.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시면 had died는 과거 완료, died는 과거잖아. 자, 그 문장을 봤을 때 딱히 지금 뭔가 과거 시제가 들어갈 만한 게 없지? 그제? 어떤 시간 부사 같은 게 없잖아? 자, 수잔이 learn 알았는데 아버지께서 어떤 병으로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알았다는 거는 과거인데 아버지께서 병으로 돌아가신 건 더 이전이잖아. 그제? 그래서 해석상 과거 완료를 쓰면 되는 거야. had died.
자, that과 what이야. 앞을 봐, 뒤를 봐? 뒤를 보지. 자, 뒤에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불안.
불완전하지? 자, get에 지금 목적어 없잖아, 지금. 불완전. 자, get에 목적 없어. 선행사 있니 없니?
있어.
있지? illness가 지금 선행사다, 그지? 정답은 that. 자, 이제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쓰이고 있는 거야. 자, 6번. 자, being hurt는 수동, hurting은 능동. 자, hurt가 상처 입히다라는 타동사 될 수 있겠지? 자, 뒤에 목적어 있니 없니?
없어요.
뒤에 목적어 없지? 자, 지금 전치사가 왔기 때문에 목적어 없어. 자, 그래서 수동. 자, 그 다음에 7번을 보시면, 자, 바로 앞에 and가 있지? 앞에 and나 or이 있으면 등위접속사 문제야. 또 이 등위접속사는 앞에 was 주격보 sad와 그 다음 angry, 형용사, 형용사 나열이냐. 자, 그 다음에 8번은 36쪽. 8번에 36쪽. 자, 전체 들으면 체크하시면 돼. 일단 감정분사라는 게 있는데, 말 그대로 그냥 감정의 의미를 담고 있는 분사를 얘기해. 자, 너희가 많이 보는 게 뭐 surprising, surprised 이런 거 보지. 뭐 interesting, interesting 이런 것들 보지. 자, 다음 장 보시면 일단 감정분사가 뭐가 있는지를 너네가 또 보셔야 돼. 알겠어? 보셔야 돼. 자, 일단 감정분사는 의미가 뭐냐면, 자, 일단은 ing가 왔을 때는 어떤 성질이나 아니면 특성을 말해. pp가 왔을 때는 감정의 변화를 나타내. 됐어? 그러면 첫 번째 예문에 보니까 지금 그 게임이 exciting 합니다. 이 말이지. 사물을 설명하고 있잖아. 사물은 감정 변화를 느껴, 안 느껴? 못 느끼지? 그래서 사물이 왔을 때는 무조건 ing가 되는 거야. 됐지? 예외 없어. 자, 근데 사람이 왔을 때는 사람은 감정 변화를 느낄 수가 있잖아. 그래서 he was excited가 되면 그가 뭐다? 흥분했습니다라는 감정 변화를 나타내. 자, 이게 대부분이고, 근데 그 사람이 어떤 특성을 설명할 수도 있겠지? 그는 굉장히 흥미로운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잖아. 그제? 그래서 he is exciting 되면 그는 굉장히 흥미로운 사람입니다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결론? 일단은 감정분사가 시험에 나오면은 일단은 아, 이게 감정분사구나라는 걸 알아야 되겠지? 첫 번째. 두 번째. 자, 주체를 판단하는데 주체가 사물이면, 자, 사물은 감정 변화를 못 느끼기 때문에 무조건 ing.
자, 사람이면 자, 대부분 PP고 ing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야 돼. 알겠지? 근데 지금 ing도 가능하다는 거를 이거를 너네가 기억 못하고 있으면은 남들이 다 틀리는 문제 그냥 같이 틀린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 스파이더맨 시리즈 중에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들어봤지? 뜻이 뭐야? 놀라운 스파이더맨이잖아? 그게 amazed가 되면 이상하겠지? 놀란 스파이더맨 이상하잖아? 맞지? 그래서 성질이나 특성을 나타낼 때는 ing가 가능하다? 됐어. 자, 돌아가서 자, upset, upsetting 마찬가지인데 얘도 감정분사거든. 자, 앞에 주체가 지금 she지. 일단 사람일 때는 대부분 pp다. 근데 ing도 가능하다는 건데. 근데 이제 그녀가 굉장히 뭐다? upset 했다는 건데. 자, 뭐에 대해서? 자, 일단 뒤에 불완전하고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what인데. 자, 일본이 한국의 한 짓에 대해서 굉장히 뭐다? 실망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감정 변화기 때문에 앞에 거 upset이 맞구나 이렇게 보는 거지. 됐어. 자, 10번을 볼게. 10번. 자, 뒷문장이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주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목적 있니 없니?
있어.
있지? 동사 다음에 어떤 명사 있으면 그냥 목적어인 거야. 알겠지? 완전하지? 자, 완전하기 때문에 정답은 that. 자, 11번. 자, 95쪽이라고 적어. 95쪽. 95쪽. 자, 우리가 오늘 시험 칠 때 그 전치사를 쓸 수 없는 타동사 뭐 나왔었지? discuss 나왔었지? discuss about 쓸 수 없다라고 돼 있잖아. 자, 오늘 하나 더 배울게. 자, 밑에 밑에 보시면 join 있지? 참여하다. 자, 95쪽이야. discuss 밑에 밑에 보시면은 join 참여하다, 참석하다 있지? 자, 타동사로 쓰이고 뒤 전치사 안 써. 같은 개념 이거 다 외우셔야 돼. take part in, participate in. 참가하다. 다 외우셔야 돼. 이거는 고등학교 가기 전까지만 체크하면 웬만한 문법 다 정리돼. 정리되고 내신 때 문법 안 틀려. 이 개념만 너네가 확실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알겠지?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이제 그녀가 일본이 한 짓에 대해서 좀 화가 났잖아, 지금. 그제? 그래서 그녀가 이제 앞에서 10번에서 어떻게 느꼈냐면 그녀가 아, 일본과 싸워야 되겠다 라고 이제 느꼈다고. 그래서 이제 그 해군에 가담하기로 결정한 거지. join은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를 쓸 수 없다. 자, 그 다음 12번은 100쪽이라고 한번 써볼까? 100쪽.
자, 자동사는 목적어를 가지니 못 가지니? 못 가지잖아. 그래서 자동사가 목적어를 가지기 위한 조건은 뭐지? 누굴 데려와야 돼? 전치사 데려와야지. 그래서 graduate from 자동사로 쓰이거든. 뭐뭐로부터 졸업하다. 또 자주 보이니까 하나 체크하고 외워. 졸업하다 했을 때 우리는 graduate from을 쓰는 거야. 알겠지? 덩어리로 외우시면 돼. 자, 그러면은 12번 정답 뭐지? Graduate
From.
from이 되겠지? 여기까지 왔니? 개념 누적해서 계속 칠 거니까 계속 전체 복습해. 알겠지? 전체 복습해. 자, 13번을 볼까? Because는 접속사고 because of는 전치사지. 자, 뒤에 절이야 구야?
절.
절이지. 절이기 때문에 because. 자, 그 다음 14번 163쪽. 자, 뭐뭐 동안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크게 요렇게 세 가지 while, 뭐 during, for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고등학교 하면 이제 어떤 게 많이 나오냐면 while이랑 during 구별하는 게 제일 많이 나와. 알겠지? 일단은 while은 접속사야, 접속사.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당연히 올 수 있겠지? 그지? 그래, 우리가 접속사 다음에 형용사 세트 올 수 있잖아. 뭐 ing, pp 이런 게 올 수 있겠지? 어? 그래, during 다음에는 특정 기간의 명사가 와. 그래서 특정 기간의 명사라는 걸 알아야 돼. 그냥 구가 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특정 기간의 명사가 와야 돼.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서울에 머무르는 동안에 라고 했을 때 뒤에 절이 왔기 때문에 while이야. 됐어. 근데 우리가 분사구문에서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될 수 있잖아. 그래서 분사구문을 이거 만든다 쳤을 때 주어 날리고 뭐 동사의 시제 같다고 했을 때 얘를 뭐다? 날리면은 ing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이제 ing가 왔을 때는 while이 정답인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세 번째는 during the vacation, 휴가 동안에 해서 특정 기간의 명사제. 자, 그래서 during이 정답이다. 자, for는 어떨 때 쓰냐면 주로 뒤에 숫자 기간이 왔을 때 쓰는데 가장 정확하게는 뭐냐면 누가 나한테 이제 얼마나 오랫동안 해서 how long이라는 질문을 던졌잖아. 그러면 대답은 무조건 for가 돼. 자, 서울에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니? 대답할 땐 for가 되는 거야. 뭐 for 3 years, 3년 동안 살았어. 너네 얼마 동안 이제 알고 지냈어? 라고 했을 때 이런 것들도 뭐다? for로 대답하겠지. 이해했어?
자, 그러면 14번을 가시면 자, 뒤에 보니까 2차 세계대전이라는 특정 기간의 명사가 왔지? 됐어. 정답 뭐다? During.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15번은 자, 273쪽. 자, 273쪽이 지금 보시면은 삼형식 동사 나왔지? 삼형식 동사는 시험에 나오는 게 뭐냐면 이 목적어 자리에 ing를 써야 되는지 to를 써야 되는지. 그러면 삼형식 동사를 분리했을 때 우리가 뭐다? Ing를 쓰는 애들이 있고, to를 쓰는 애들이 있고, 둘 다 쓰는 애들이 있어. 알겠어? 그 중에서 이제 ing 오는 애들이 너네 중학교 때 많이 봤던 뭐 enjoy ing, 뭐 avoid ing, 뭐 delay ing, finish ing 이런 거 들어봤지? 그래서 ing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에서 자, 지금 일단 나온 게 지금 keep ing가 나오고 있는 거고, 아, 그 다음에 거기 종류에서 쭉 눈으로 한번 스캔해보고 아, 이거 내가 아는 건데 싶은 거 한번 동그라미 쳐봐. 아, 이건 들어봤는데 싶은 거 동그라미 쳐봐. 그래서 ing가 와야 되는데 to를 썼다? 틀린 거야. 자, 됐습니까? 자, 그래서 15번 문제는 자, 계속해서 뭐뭐하다 했을 때 keep ing를 쓰는 거죠. keep ing. 자, 계속해서 뭐뭐하다? keep ing. 자, 16번은 자, 191쪽. 자, 그러면 문제로 갔을 때 자, 앞에 거는 자동사제. 맞아. 뒤에 거는 타동사제. 근데 이런 문제들을 풀 때 앞에 건 자동사고 뒤에 건 타동사잖아. 그럼 애들이 이제 어떻게 접근하냐면 뒤에 목적어를 당연히 보겠지? 그제? 목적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이렇게 푼단 말이야, 대체로. 아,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정답은 앞에 거. 이렇게 풀어버린다고? 이해하겠어? 자, 그런데 봐봐. 17번 앞에 보니까 and가 있지? 그제? 등위접속사가 있잖아. 그러면 등위접속사를 봤을 때 앞에 보니까 지금 뭐다? Was born에서 pp 자리를 지금 나열하고 있잖아, 지금. 맞아?
그럼 만약에 우리가 그 앞에 걸 정답으로 한다면 reason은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잖아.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자동사가 수동태가 돼버린 거지. 앞에 was에 걸리니까. 이해돼? 그럼 자동사로 수동이 된다 안 된다? 안 되잖아. 그 앞에 게 답이 아니겠지? 알겠어? 자, 그래서 raised를 정답으로 하셔야 돼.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없는 이유는 자, 수동태기 때문에 없는 거다 이런 말이야. 쌤 말 이해했니? 그렇게 체크하고. 자, 18번. 뒤에 완전 불완전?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하지? 뭐는 답이 될 수 없다?
와.
what은 될 수 없다. 됐습니까?